목요일 밤에 만나요.
7번입니다. 7번 박창근입니다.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근데 우리밀로 한 라면이나 과자는 이거 위가 좀 편안하대? 위가 좀 <laughs> 약해서요. 저는 우리밀 라면. <laughs>
이분은 인스타에 워낙 글을 많이 남기셔가지고 알고 있는 분이에요. 왜 안상? 나 이분은 힘들다. 근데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 짓고 시골에 살고 있는 60대 엄마를 둔 20대 딸입니다. 이래버리면 끝인데 이거 또 어떻게 이거 못 고른다. 아 이거 창근 오빠. 아 이런 거 흔들리는. 아니 어떡하죠? 이건 다 안 둘 수가 없는데. <laughs> 진짜가 나타났다. 누구를 뽑나? 한 번도 가입 안 했는데 아 이거 마음이 흔들리는데. 이야기들이 다시금 이렇게 활짝 펴지는 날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아. 테이프 상자가 비로소 활짝 열려서 그 상자가 제 카세트 테이프를 어머님의 그 카세트 테이프 그 상자가 있답니다. 그분은 어머니 60대 어머니를 둔 20대 따님이라고 하셔요. 너무도 어렵사리 한 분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. 박창근님의 노래는 20대인 저부터 60대인 우리 엄마의 마음까지 어루만 저에 대한 응원 메시지도 되게 감동적이었어요. 자, 구혜연님 감사드리고 콘서트 때 또 뵙겠습니다. 제가 노래를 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야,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죄송합니다. 예. 다른 분들 다 좋았어요. 지금 너무 죄송합니다.
레전드 나왔다.
사랑에 실패한 적이 있죠.
아, 사랑에 실패한
숨차오르다로 표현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그렇지 않고서는 그런 표정으로 노래를 할 수가 없어요.
예.
미쳤다. 이거 인정이야.
레전드 나왔다. Best of the best.
시간이 흘러 서로 잊고 지나도
오, 기타 났어.
그때도 잊고 지난 날을 회상하면 이젠 알아요. 걸로 된 거죠. 다음번에 사랑을 기대어 빌게. 외려 슬픈 마지막.
영원할 줄 알아도 이젠 알아요. 이 아픔이 없이 그대가 행복하게 지내 그보다 슬픈 건 사랑마저 날 속였다는 게 내 마음을.
Every step I take.